안녕하세요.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전월세 가격도 덩달아 인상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 다주택자와 상가, 오피스텔 등 임대사업 등록자들에게 소득세, 부가세, 양도세 등 세금 부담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로 관련 세금 문의가 매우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강의는 부동산 임대사업과 관련된 전반적인 세금 절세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잘 시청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에게 많은 참고와 도움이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양도세, 중과세나 종부세, 재산세 등을 절세하는 방법으로는 본인이 거주하지 않는 주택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만약에 다주택자라면 정부 정책이 지속적으로 앞으로 강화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주택수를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주택을 팔고 대체형 수익형 상가를 보유함으로써 주택수를 줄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택을 부부 공동으로 보유를 한다거나 자녀들에게 일정 부분의 주택을 증여를 한 후에 세대 분리를 통해서 주택수를 최대한 줄이시는 것이 가장 절세 효과가 뛰어나겠습니다. 정부는 지속적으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요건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빌라와 오피스텔은 주택임대가 가능하겠습니다. 단기에서 장기 십 년으로 변경 신고한 임대주택, 그리고 임대차 변경 시 종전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상 증액이 불가능하겠습니다. 또한 개인의 매입 임대아파트는 주택임대사업이 불가하게 되겠습니다. 부동산의 유형별로 각기 부담하는 세금의 종류가 다른데요. 우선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세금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가를 임대하는 경우는 부가세와 소득세를 납부하셔야 되겠고요. 주택임대는 소득세, 오피스텔 임대는 부가세나 소득세를, 토지를 임대하는 경우에는 소득세를, 또한 임대소득은 아니지만 부동산을 매매업으로 하는 경우에는 부가세와 소득세, 법인세 등을 납부를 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공통적으로 부동산을 매도 시에 양도소득세, 재산세, 종부세 등을 납부를 하셔야 되겠고요. 사업용 부동산을 매매하는 경우에는 건물분에 대해서도 부가세가 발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가세와 소득세를 다소 혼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부가세와 소득세 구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부가세를 과세하는 대상으로는 상업용과 업무용 건물이 되겠고요. 오피스텔을 상업용 업무용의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부가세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가세 없이 소득세만 과세하는 경우에는 주택 또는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되겠으며, 사업용 부동산을 매매하는 경우에는 건물분 부가세만 별도로 발생하는 부동산이 있는데요.
국민주택을 초과하는 중대형 주택이나 오피스텔, 사무실, 상가 등을 사업용 부동산으로 매매하는 경우에는 부가세가 별도로 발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임대사업자의 세무서 사업자 등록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 신청은 상업용, 업무용 건물인 경우에 상가 매매 계약서나 분양 계약 후에 이십 일 이내에 반드시 사업장 소재지 관할 세무서장에 제출을 하셔야 되겠고요. 주택 임대의 경우에는 사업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미신고 시에는 과태료 등 불이익이 따르기 때문에 반드시 신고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는 경우에 간이 과세자로 할지 일반 과세자로 할지 약간 고민이 되실 텐데요. 간이 과세와 일반 과세의 기준 금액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팔천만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임대업은 종전과 동일하게 간이과세자, 일반과세자의 기준 금액이 사천팔백만 원으로 동일하겠습니다. 간이과세자와 일반과세자의 차이점을 좀 살펴볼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하실 때는 각자 유리한 방향으로 잘 판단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간이과세자는 연간 수익금액이 사천팔백 미만으로서 부가세 환급 불가, 세금 계산서 발급 불가, 업종에 따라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비교적 낮은 세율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연매출 천이백만 원 미만인 경우에는 부가세 납부가 면제가 되겠고요. 일반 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연간 수익금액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으로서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하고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부가세 환급을 받는 경우에는 반드시 간이과세자로 신청을 해서는 안 되고 일반 과세자로 신청을 해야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저희 산울티비는 정부의 부동산 세금, 주식, 생활제도의 정책이 바뀔 때 각종 유익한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제가 시간이 될 때 최대한 친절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상가 매매 시 부가세 환급 및 포괄 양도 양수 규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가를 매수하는 경우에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납부한 부분에 대해서 환급을 받고자 하신다면 반드시 일반 과세자로 신청을 하셔야 되겠고요. 상가 매매 포괄 양도 양수 규정을 좀 살펴보게 되면 매도인과 매수인의 사업 형태와 과세 유형이 동일하다면 계약서상에 부가세는 포괄 양도 양수한다는 특약 규정을 넣어두셔야 부가세를 물지 않게 되겠습니다. 단 양도인과 양수인의 사업기간이 합계 십 년간 유지가 되어야 되겠고요. 매수인이 사업자 등록을 한 후에 십 년 이내에 폐업을 하거나 면세사업자로 변경을 한 경우에는 이미 환급받았던 부가세를 다시 추징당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임대사업자의 등록 요건 및 세제 혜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요건으로는 수도권 육억, 지방은 삼억 이하의 주택이어야 되겠고요. 임대주택 백사십구 제곱미터 이하, 오피스텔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되겠습니다. 임대 의무 기간이 계속 길어져서 현재는 십 년 이상을 임대를 하셔야 되겠고요. 개인 사정으로 말소 신청이 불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전 임대료 대비 임대료 증액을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세제 혜택을 살펴보게 되면 취득세 면제와 감면제도, 그리고 재산세 감면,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비과세가 되겠으며 종합소득세 감면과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있겠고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대 등록한 주택을 십 년 경과 시에는 양도소득세가 백 퍼센트 감면이 되겠고요. 일반 임대주택은 주택수에 미포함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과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부 합산 보유기준 주택수별 소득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일 주택자는 비과세가 되겠고요. 이 주택 이상이 과세가 되는데요. 이 주택자는 월세만 과세가 되겠고 삼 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월세와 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 수익 금액을 산입을 해서 합산해서 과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감면과 분리과세, 종합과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의 소득세 감면 내용은 일반 임대주택 일 호 임대는 삼십 퍼센트, 이 호 이상은 이십 퍼센트이고요. 공공지원, 장기 일반 민간 임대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각기 다릅니다만 화면상의 감면 내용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 연간 주택임대소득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를 선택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천만 원 초과 시는 종합과세가 되겠습니다. 세율은 분리과세하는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 종합과세를 하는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기본세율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면 개편된 임대주택 등록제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임대주택에 대한 신규 등록을 폐지를 했고요. 단기 임대주택에서 장기 임대주택으로 전환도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장기 임대주택에 대한 임대 의무기간을 팔 년에서 십 년으로 대폭 연장을 시켰고, 아파트는 근본적으로 이제 임대주택으로 등록이 불가능하도록 개편이 되었으며, 폐지되는 임대주택, 즉 단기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모든 주택과 장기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아파트에 대해서 앞으로는 아파트는 더 이상 주택임대사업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피스텔 임대사업의 구분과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피스텔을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일반 임대사업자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되겠고요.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주택임대사업자 또는 부가세 면세가 되겠습니다. 소득세 신고와 전입신고가 가능하지만 만약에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고 있을 경우에는 주민등록의 전입신고가 불가능하게 되겠으며, 주택수 면에서 살펴보게 되면 사무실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주택수에서 제외가 되겠으며 주거용으로 사용을 하는 경우에는 다주택자로서 양도세 중과 대상이 되겠습니다. 오피스텔은 아파트 청약 시에 주택수에 포함되지는 않으며 주택과 상가의 구분은 실질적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하는지 상가용으로 사무실용으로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실질 과세 원칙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피스텔의 사용 용도에 따른 구분은 업무용 사용과 주거용 사용의 구분과 차이점에 따라서 과세 방법이 각기 다르겠는데요. 화면상의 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택임대사업자가 반드시 알아둬야 될 등록 신고 사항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 개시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을 하셔야 되겠고요. 매년 이월 십일까지 임대사업 수익금액 사업장 현황 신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과세 대상자만 사업장 현황 신고서를 제출하면 되겠고요. 사업장 현황 신고서를 제출을 해야만이 오월 달에 소득세 신고 시 국세청의 간편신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겠습니다. 매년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되겠고요. 또한 주택임대사업자의 종합소득세 신고 방법은 종합과세가 유리한지 분리과세가 유리한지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으로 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고 방법, 계산 방법은 화면상의 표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택임대사업자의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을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간주임대료라는 것은 세입자의 임대보증금에서 정부가 정한 기준 이자율을 적용을 해서 계산한 임대 수익 금액을 말하는데요. 삼 주택 이상의 소유자들은 월세 수입과 간주임대료 수입을 합해서 종합소득세를 계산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간주임대료 계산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화면상의 표를 보시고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일반 임대사업자의 절세 방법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일반 임대사업자인 경우 개인 사업자는 간편장부 대상자와 복식부기 의무 대상자로 나뉘게 되는데요. 간편장부 대상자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때 복식부기에 따라서 기장을 해서 소득금액을 계산하는 경우에는 기장세액 공제가 가능하겠습니다. 추계 시에는 업종별 경비율을 적용을 하게 되겠는데요. 비주거용 건물 임대업 기준 경비율 십칠 점 육 퍼센트, 수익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이하는 단순 경비율 사십일 점 오 퍼센트를 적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절세 방법으로는 소액 이천만 원 이하라면 분리과세 신청을 하시고 고액이면 기장신고 또는 법인으로 전환을 해서 법인세율을 적용받는 게 훨씬 유리하겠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께서 종합과세와 분리과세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례를 들어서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례 일을 보게 되면 A는 근로소득 오천만 원과 임대소득 이천십만 원이 있는 경우에 이 경우는 무조건 종합과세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이고요.
사례 이를 보게 되면 A는 근로소득 오천만 원, 임대소득이 천구백만 원인 경우에 이 경우에는 무조건 분리과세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겠고요. 사례 삼의 경우를 보게 되면 A는 근로소득이나 기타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라고 한다면 임대소득이 천구백만 원이 나왔을 때 이런 경우에는 타소득, 종합합산소득이 없기 때문에 이때는 무조건 종합과세 신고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택임대사업자 소득세 절세 방법을 살펴보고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대소득이 이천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방법 중에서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을 선택을 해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임대보증금을 가급적 삼억이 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간주임대료를 계산하는 경우에 삼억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부나 가족 공동 명의로 부동산을 보유하는 경우에 누진세율을 적용하는 소득세 체계하에서는 세율 측면에서 훨씬 공동으로 보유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계신고자 중에 임대 수익 금액에서 필요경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만약에 높다면 간편장부 등을 통해서 기장신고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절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기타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유튜브에서 산울티비를 검색을 하시게 되면 각 세목별로 상세히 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